원래는 총각이랑 뒹굴뒹굴 해야 돼.
제일 좋아요. 아줌마 집에서 뒹굴뒹굴하는 거. <laughs> 되게 착해요. 아이, 키도 그렇게 크고 날씬하고 그런데 걔가 완전 모태솔로예요.
그래? 응.
도저히 그걸 못하겠대요. 너무 떨려서.
아, 좀 해보지, 그렇게.
군대까지 갔다 왔는데.
아, 얼마나 건강할 거야, 그러면. <laughs> 아, 그 친구는 성적에 호기심이 많으니까 다른 호기심도 많겠다, 정말.
그러면은 네. 예. <laughs>
아, 근데 나는 총각을 만나고 있는데 다른 남자랑 그렇게 그래도 되나? 그러면은, 그래, 내가 총각 믿고 그러면 한번 그래보지.
네. 네. 네, 아줌마를 만나고 난 이후에 걔가 인제 "난 인제 티슈가 필요 없어."
응, 응. 어, 여보세요?
예. 예, 아줌마.
총각!
네. <laughs>
우리 예쁜 총각 잘 잤어?
네, 잘 잤죠.
음, 그래, 이제 학교 가야
오전 수업 하나 끝나고요.
어, 그래.
예, 인제 좀 있으면 점심시간 되면 뭐 점심 먹고 그러려고요.
음,
예.
그래. 점심 먹고 집에 와.
점심 먹고요.
히.
오후에 수업 하나 또 있어요.
어, 그렇구나.
네.
오늘은.
네.
음, 보고 싶다.
<laughs> 저 수업 끝나면 바로 갈게요.
어, 그래.
예. 예. <laughs> 어디 안 나갔다 오셨어요?
아, 안 나갔다 왔지.
날씨도 좋은데.
아, 그냥 이게 좀 약간 내가 김치냉장고 두 칸이랑 이렇게 일을 많이 했거든.
네. 네.
그랬더니 약간 피곤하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뒹굴뒹굴 하려고.
아. 아, 아침부터 냉장고 정리하셨어요?
어, 어제 밤에도 하고 오늘 아침에도 좀 하고.
어. 네. 네.
원래는 총각이랑 뒹굴뒹굴 해야 돼.
아, <laughs> 그러게요. 제일 좋아요. 아줌마 집에서 뒹굴뒹굴하는 거. <laughs>
그러니까.
네. 제일 마음 편하고.
어, 맞아.
예. <laughs>
그러면은 학교 잘 갔다가 오면 나랑 그렇게 하면 되겠다.
네. 네.
총각, 점심은 누구랑 먹어?
네. 아, 점심이요?
어,
그냥 보이는 애들 그냥 만나면은 먹으면 돼요. 같이 학생 식당 가서 먹고.
아, 그래?
네. 그래도 되고 아니면 뭐 편의점 가서 먹어도 되고요.
어,
예. 아, 네. 오늘은 그 저번에 저희 집 앞에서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줌마 잠깐 본 친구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걔랑 같이 점심 먹을 거예요.
아, 그, 키, 완전, 전봇대처럼.
예. 키 멀대같이 큰 예.
오, 그래?
네. 예.
그 맞아. 참 순하게 생겼던데?
되게 착해요.
착해?
네. 되게 그냥 완전 순해 가지고요.
음,
예. 그래 갖고 그래서 걔가 얘기하는 게 자기가 옛날에 친구들한테 막 안 맞고 그런 거는 막 이렇게 남자애들한테 막 맞고 막 그 자기가 그럴 사람인데 그러지 않았던 게 키 커서였을 거라고 막 그런 <laughs> 예.
음, 음, 음. 아, 성격은 이렇게 순에 빠졌는데.
그런 애예요. 예. 예. 누가 막 뭐라고 하면은 막 아 그냥 가만히 있고.
음.
<laughs> 네.
아, 아, 참.
되게 착해요. 아이 근데 그래 가지고 그런 성격 때문에 좀 여자 친구를 잘 못 사귀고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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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키도 그렇게 크고 날씬하고 그런데.
음. 그래?
그리고 걔가 완전 모태솔로예요.
아, 와, 그래?
네.
안타깝다.
아 그래 가지고 막 걔는 그것 때문에 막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니 여자한테 네가 그 인물에 그렇게 착한데 네가 뭐 말도 걸어보고 여자애가 말 걸면 친절하게 네가 막 대답도 해 주고 막 여유롭게 이렇게 여자애들이랑 뭐 그렇게 하면 되지 않냐고 그러면은 도저히 그걸 못 하겠대요.
음, 음, 음.
너무 떨려서.
어, 어, 그래?
예. 그래서 그냥 '한 번 한 번이 어렵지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뭐 이제 그런 얘기까지 한 거예요.
아, 좀 해보지, 이렇게.
그니까요. <laughs> 그래서
우리처럼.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 갖고 아 그냥 완전 그냥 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걔를 확 그냥 끌어당길 여자?
응. 어,
그러지 않으면은 걔는 여자친구를 못 사귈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용기 있는 여자가 흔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네. 그러니깐 여자들은 남자가 다가와 주길 기다리지.
맞아.
네. 그래서 아 되게 불쌍해요 막.
<laughs> 어, 진짜 안타깝다.
<laughs> 진짜 여태까지 모태솔로인데 군대까지 갔다 왔는데.
아, 얼마나, 건강할 거야, 그러면.
네. <laughs> 건강이야 엄청나죠. 걔 키 커 갖고 농구 많이 하거든요.
어, 아, 좋다, 좋다.
농구도 엄청 잘해요. 운동도 잘하고 그 머리도 좋아 갖고 공부도 예 공부도 별로 안 하면서 성적 잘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아, 에? 응, 공부도 잘하고. 아, 성적이 좋으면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
성적이 좋으면 성적으로 또.
<laughs> <laughs> 아니 성적이요, 성적. <laughs> 네.
성적으로. 어.
성적 호기심이 <laughs> 아줌마 지금 발동된 거 아니에요?
아, 그렇네.
<laughs> 그러면은 네.
아, 그 친구는 성적에 호기심이 많으니까 다른 호기심도 많겠다, 정말.
예. <laughs> 그러면은 <laughs> 아줌마 성적 호기심이 생겼으면 걔한테 걔 그 성적표 갖고 오라 그럴까요?
아우, 어떡하지? 나, 어.
아줌마한테? <laughs> 네.
어디 한번, 어, 아, 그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어디 없나?
그러게요. 아, 그래서 제가 걔한테 그때 아줌마랑 한번 지나가다가 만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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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좀 걔랑 되게 친하고 걔는 완전 그 누구한테 뭐 말하는 애가 아니라서 제가 아줌마랑 저랑 뭐 "이렇게 지낸다."
음, 음.
뭐 이런 거를 살짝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랬어?
그래서 걔는 되게 "어 왜 그러냐."고 막 그럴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되게 부러워하는 거예요.
어. 아, 그랬어?
네.
응, 응,
막 너무 부럽다고.
응,
그 아줌마를 걔도 봤잖아요. 근데 그렇게 그냥 그 아주머니가 막 그렇게 너한테 잘해 주고 그러면 자기도
응, 응.
아 그렇게 막 누가 그렇게 해 주고 챙겨 주고 막 그러면서 자기 얘기도 다 받아주고 그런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고 막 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아, 어, 어,
심심하면은 옆집에 놀러 가서 또 집도 옆집이니까
아, 어, 어.
예. 그러면서 막 너무 부럽다고 계속 저한테 막 그랬어요. 막 걔가 원래 그렇게 크게 웃는 애도 아닌데 막 얘기를 하면서 낄낄거리고 웃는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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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가 그렇게 웃는 걸 처음 봤어요, 제가. "아 좋겠다."
음.
막 그러면서. <laughs> 네.
와, 진심에서 우러나 나오는.
네.
어, 그래?
네.
아, 참, 진짜 급해 보인다, 그 친구.
<laughs> 그렇죠. 걔는 저도 맨날 그러는데 뭐.
어, 어떡하냐. 아, 총각 엄청 급하지. 하루에 두 번씩 급했지.
<laughs> 네.
그래서 나도 두 번씩, 예, 맞춰서.
<laughs> 걔가 아 좀 어떻게 할까요?
응.
그 친구 아줌마를 한번 볼까요?
네? 어, 아니?
아니면 근데 친구 아줌마도 좀 그렇죠. 제 친구를 소개시켜 주기가.
아, 그렇네.
네.
조심스럽다.
네. 그러니까
어.
한번 아줌마 어떠세요?
나?
예. 친구랑 한번 그냥 예.
어,
뭐 그냥 같이 밥 먹고 친구랑 그냥 친구 얘기 좀 들어 주시고.
응.
걔가 근데 되게 착해 갖고요.
아, 음.
지 얘기보다도 아줌마 얘기 많이 들어줄 거예요, 걔가.
<laughs> 그래?
네.
그러면은 뭐 연애에 대해서 좀 코치를 해줘?
네.
아줌마가?
뭐 그거 좋죠.
그 편하게 얘기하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줘, 내가?
네. 그러니까 연애 같은 거에 대해서 남자들한테만 얘기했지 걔가 여자한테 얘기해 본 적이 없어 갖고요.
그래도, 어, 아,
예. 아줌마랑 얘기하면 진짜 막 걔 좋아할 거예요, 막.
그래?
네.
아, 근데 나는 총각을 만나고 있는데 다른 남자랑 그렇게 그래도 되나?
네. 그 뭐 <laughs> 아줌마 별로예요? 저는 괜찮아요.
총각 괜찮아?
예.
아,
아줌마만 괜찮으시면 저는 괜찮아요.
내가?
예.
진짜?
예.
친구를 진짜 위하는 마음이 그렇게 바꿔서 생각하면 내가 내 친구 소개해줬고,
네. 맞아요. 예.
그렇지. 총각 친구도 지금 되게 딱한 사정이 <laughs> 있네.
<laughs> 정말 딱한 사정이에요.
어, 어떡하냐.
예.
근데 이제 너무 나이 많은 사람이랑 그러면,
아니요. 걔는 아줌마가 진짜 너무 좋아 보인다고 막 그랬어요.
어, 아, 내가 어떤 게?
그냥 되게 차분해 보이시고요. 그러니까 걔가 어머니가 엄청 공부에 예민했던 분이셨던 거예요, 옛날부터.
어, 어, 아, 어,
그래서 걔가 되게 엄마를 생각하면 되게 차가운 사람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걔가 느낌이.
음, 음, 음. 아, 날이 서 있었던, 어, 어,
예. 그래서 막 우리 엄마나 뭐 친구들 엄마 보면 안 그렇다는 거를 자기가 그걸 알고 너무 충격적이었대요, 한때.
음. 아, 그렇겠다, 진짜.
아, 자기 엄마 같은 줄 알았대요, 엄마가.
아, 맞아.
예.
음,
그래 가지고 아줌마 보니까 너무, 너무 편안해 보여서 아, 자기는 저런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고 막.
음, 그래? 음,
근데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 또래에는.
음.
네.
그렇지, 맞아.
예. 그래 가지고 걔는 아줌마 만나면 되게 좋아할 거예요.
그러면은,
네.
그래. 총각이 또 입도 무겁고 하니까,
네.
일단 내가 친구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까?
네. 그러시면은 걔는 절대로 아줌마한테 전화 못 할 거고요.
어,
예. 아줌마가 전화 그럼 제가 점심 먹을 때 친구한테 살짝 얘기를 할까요?
음. 내가 친구한테 전화를 해볼지 아니면 내가 좀 만날지 지금 잠깐 생각 중이거든?
아, 아줌마 친구요?
어, 내가 또, 아, 어, 내가,
아. 아이 그냥 그러지 마시고 아줌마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나를 좋게 봤다고 하니까.
그쵸. 근데 뭐 "친구분도 있다." 뭐 그러면은 걔가 좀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어, 아, 맞다. 아, 맞다. <laughs> 그러겠다.
네.
알았어. 그러면은, 그래. 내가 총각 믿고 그러면 한번 그래 보지.
네. 네. 제 친구한테 아줌마가 먼저 뭐 전화를 한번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
예. 그렇게 해서 한번 만나시고 뭐 이렇게 아줌마가 괜찮으시면 친구랑 뭐 이렇게 좀 뭐 <laughs>
어, 어. 어, 음. 시간을 좀 넉넉하게 잡고 만나볼까, 그러면?
네.
아, 근데 그 친구는 어디 살아?
그 친구요?
음, 학교 근처 살아?
음. 그 거기를 어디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멀지 않은데 저기 아 그 이름이 뭐더라?
음, 음, 음.
그 마트 2 개 있잖아요. 그 혼자서 예 이렇게 자취하는데요.
근처야? 자취? 아,
예. 거기서 혼자 자취하니까 뭐
어. 저기 다세대 주택 저기 말하는 거야?
아 맞아요. 예.
아, 거기.
그쪽 예. 그 빌라촌.
그래, 그래.
예. 예.
혼자 사는구나.
네. 혼자 자취하고 있는데 월세로 그냥 자취하고 있는 건데요.
어, 음,
예. 아줌마가 뭐 그 집으로 놀러 가셔도 되니까.
음.
예. <laughs>
거기 슈퍼 옆에 이렇게 꽃도 팔고 커피도 팔고 그런 데 있더만.
네네.
플라워 카페인가 그거, 거기에서 한번 만나도록 하면 좋겠다.
네. 네. 그러면 좋죠.
음, 그러고 상황 보고.
만나서 좀 네. 괜찮으시면 만나서 얘기해 보시고
어, 그래 보지 뭐.
좀 이렇게 불쌍하니까요. <laughs> 아줌마가 괜찮으시면 걔네 집에 한번 아줌마 다녀오시면은 <laughs>
어, 어. 아, 그래, 그래? 진짜 괜찮겠어? 총각?
아 저 괜찮아요. 아줌마가 저는 행복한 게 좋아요 저는.
어,
아줌마도 그랬잖아요.
아, 응,
저 제가 기분 좋은 게 좋다 그러면서 친구분도 막 <laughs>
응, 응. 맞아. 응, 응. 아, 그래. 그러면, 알았어.
네.
총각 믿고 내가,
네.
한번 그렇게 해보지 뭐.
네. 아줌마도 아마 재밌을 거예요. 그 친구가 워낙 착해 가지고.
아, 아, 그래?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줌마가 잘 이렇게 막 가르쳐 주시고.
아, 아,
<laughs>
아. 건강한데 이제 연애를 못 해봤으니까 얼마나 좋대.
네. 인생을 가르쳐 주시고 하셔야죠. <laughs> 사람 하나 살리시는 거예요.
아, 그래.
<laughs>
그러면 내가 첫 만남 선물로 각 티슈를 좀 준비를 해서.
네. <laughs>
잘 풀리는 각 티슈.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아. <laughs> 그렇죠.
그냥 부담 가지 않게.
네. 네, 아줌마를 만나고 난 이후에 걔가 인제 "난 인제 티슈가 필요 없어."
음, 음, 음.
막 <laughs>
아, 우리 서로 바빠지겠다.
그러게요. <laughs>
그럴 수 있겠다. 아, 그래?
네.
그래.
아줌마는 큰일 났네요 근데.
응. 다?
예. 걔도 늘 참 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저도 계속 그 성격이 급한데.
아, 그러니까. 어, 나 앞으로 그냥 스케줄을 잘 짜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오전, 오후 이렇게 나눠서 스케줄 짜셔야 되고 막.
그래. 아, 그치. 아침, 점심, 저녁, 밤.
<laughs>
<laughs>
아.
네, 그러면 총각 부탁이니까 내가 이번 그렇게 들어주지 뭐.
네.
응, 응.
네. 그럼 제가 이따가 진짜 얘기할게요, 친구한테.
어, 얘기하고,
그리고 친구 네 전화번호 아줌마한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아줌마 전화 오면은 그냥 이모라고 생각하고 전화 받으라고 그렇게 얘기할게요.
어, 어, 어. 응, 응, 응. 그래, 알겠어.
네. 네. 알겠어요.
그러면은 수업 끝나고 이따가 집 들려라.
네. 네, 알겠어요. 이따 끝나고 갈게요. 네.
어, 그래. 얘기 잘해봐.
네. 네.
고마워.
네.
어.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용섭 오빠, 프로열이 오빠, 진규 오빠, 근태 오빠, 동인 오빠, 용 오빠, 영택 오빠, 성진 오빠, 윤수 오빠, 지종 오빠, 영식 오빠, 꽃바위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